안녕하세요. 아사쿠라조 교수입니다. 오늘은 K군의 마음을 훔친 비법에 대해 강의하겠습니다. 목차는 스포일러 방지를 위해 생략하겠습니다. 첫 번째, 어린이같이 굴지 마라. K군의 곁에 어울리는 사람이 되기 위해선 어린이같이 행동해선 안 됩니다. 물론 K군은 귀여운 사람을 좋아하시지만 너무 아이같이 구는 모습은 반려로서의 매력을 느끼지 못하게 막습니다. 그래서 저는 열심히 운동을 했습니다. 매일매일 윗몸 일으키기 백 회, 푸시업 백 회, 스쿼트 백 회, 달리기 십 킬로미터를 진행하시면 K군의 마음을 공략할 수 있습니다. 두 번째는 언제 어디서나 K군 생각을 하는 것입니다. K군의 마음을 공략하기 위해 가장 중요한 것은 진심입니다. K군을 좋아하는 진심을 있는 그대로 보여줄수록 K군의 마음을 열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저는 하루 평균 이만 육천 번, 최대 칠만 번까지 K군의 생각을 했습니다. 세 번째는 아낌없는 칭찬입니다. 이건 연습으로 되는 것은 아닙니다. 보고 있으면 칭찬이 나오기 때문에 저는 그냥 했습니다. 느끼는 그대로를 칭찬한다면 K군의 마음을 얻을 수 있습니다. 칭찬은 아끼지 마시고 K군만 소중히 아껴주시면 됩니다. 지금까지 K군의 마음을 얻는 비법에 대해 소개해드렸습니다. 강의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 마지막으로 이 비법은 저만 알아야 하기 때문에 여러분의 기억을 지우겠습니다. 그럼.